네, 할렐루야. 시월 삼십일 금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예, 시월, 시월의 마지막 밤이 이제 다가오고 있네요. 내일 토요일이면 시월 삼십일일이고, 예전에 이영이라고 하는 가수가 시월의 마지막 밤을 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요새는 기-, 노래가 기억이 잘 안 나서 내가 노래를 잠깐 불러드리고 싶어도 그게 안 되고, 찬양도 하다가 틀려서 제가 잘 어렵고, 뭐 이런 상황이지만, 예, 어떻든, <laughs> 예, 예, 그래도 제가 뭐 나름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예, 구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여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임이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자인데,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죠. 어, 세상 사람들을 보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어, 하나님을 그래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나중에 보면 삶에서도 차이가 있고, 또 결과적으로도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어떨까? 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 맞을까? 이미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얘기한 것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떤 걸까? 이러한 것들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많이 보았지만, 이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흥얼흥얼거리며 살아가는 것. 저 사람은 참 기쁘게 살아가네. 저 사람은 죽어가는데도 기쁘게 죽어가네. 흥얼흥얼거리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딸이 예전에, 우리 여기 오래되신 교인들은 다 아세요. 얘가 이제 그 학교를 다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 초등학교 때 얘는 항상 노래를 부르고 다녔어요. 걔가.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이제 집사님들이 너무 귀엽다고 해서 걔를 뭘 사주고 그런 적 제가 기억이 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우리 다윗처럼 이렇게 밝게 그렇게 흥얼거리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원하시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잖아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성경을 사도행전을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그들이 착고에 차이고 꽉 눌린 거에 차이고 그리고 죽음이, 우리가 감옥이 우리나라 같은 그런 게 아니라 한번 가보시면 알겠지만 빛도 안 보여요. 완전히 지하로 들어가는 아주 정말 어두컴컴한 곳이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한 게 뭐냐면 찬송을 하는 겁니다. 찬송을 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듣게 되고, 야, 어떻게 저런 환경에서 찬송을 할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복음을 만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기도는 모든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다 하는 거다. 기도는 있잖아요. 기독교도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되고 종교를 가진 사람은 기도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큰 차이, 타종교와 차이점 하나는 뭐냐면 기독교만 사실은 찬송가가 있어요. 이 불교도 없는데 찬불가라고 그러는데, 불교도 없었는데 찬불가라고 우리 따라서 만들고 뭐, 아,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어, 여름 불경학교, 겨울 불경학교 이러는 건데, 이거는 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기독교를 따라하는 거죠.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요르단에 갔을 때에 우리 교인들하고, 아직도 이게 내가 정확하지 몰라서 이게 말씀수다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사실일 거예요. 근데요. 그 선교사님이 우리 청년들을 좀, 어, 파송 좀 해달라, 단기팀을. 어떤 사람을 파송해 주면 좋겠냐 했더니 음악하는 사람 파송하라는 거예요. 네? 왜요? 그랬더니 얘가 이 요르단에 있는 사람들은 무슬림들인데 이 무슬림 청년들은 어, 악보를 볼 줄 모른다는 거예요. 악기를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내가 이게 확실한 걸 내가 오늘 알지 못해서, 예, 그렇긴 하지만 그때 선교사님이 확실히 얘기했어요. 악보를 전혀 모르고 이, 이 무슬림 음악들이 그런 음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터키 갔을 때에 아잔이라고 하는 그 기독교 목사님이죠. 그러한 이제 그 거기에 있는 아잔이라고 하는 그, 어, 목회자가, 예, 그 저걸 하죠. 그 찬양을 하는데 이렇게 해요. 새벽마다.
어디서 많이 듣던 거죠? 부, 저기 절, 절. 절 가도 이런 소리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찬양이라는 것은 다른 종교에 없고 기독교에만 이 타, 이 종교가 이 어떤 찬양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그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찬양이 우리 안에서 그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왕이시라면 우리가 계속 말씀 보았지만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이 정말 유명, 어, 유일한 지존자라면 찬양을 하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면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알아야 되는데, 얼마 전에 이제 히든싱어라고 하는 그런 것을 텔레비전에서 본 적이 있어요. 김완선 씨 편이었는데, 에, 거기에 이제 강성연이라고 하는 탤런트가 잠깐 나오더라고요. 근데 진짜 덕후더라고요, 김완선 씨의. 그래서 그 사람의 모든 연도라든지 모든 나온 것을 다 알더라고요. 참, 참 놀랍죠, 그런 사람들. 누군가의 팬이 된다는 것을 될 때에 그 사람의 생년월일부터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언제 뭐를 어떻게 발표했는지를 싸그리 아는 거예요. 그리고 노래 한 곡 앞부분만 나오면 다 아는. 참 놀라운 겁니다. 어, 그걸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과연 나는 하나님의 팬인가? 정말 하나님을 잘 아는가? 하나님을 잘 알면 정말 잘 알아서 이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내가 기록하고 내가 암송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영광을 드리는 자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사람이 사람인 게 조차도 그렇게 좋아하면 그런 식이 되는데 어찌 이게 하나님을 믿는 참, 음, 우리가 그렇게 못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우리가 결국 믿고 세밀하게 본다면 하나님은 결국 찬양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고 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결국 찬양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찬양하고, 어, 우리가, 어, 결국 죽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찬양이 내 안에서 내 삶에서 끝인다면 굉장히 우리는 슬프고 뭔가 지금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 오늘 살아가면서, 오늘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찬양을 듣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교회에 제일 지금 못 나오는 것들 중에 제일 걱정되는 부분 하나가 바로 찬양을 잘 못하는 거예요. 주일 예배 우리가 찬양을 앞에서 했을 때 그 찬양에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까? 근데 영상으로는 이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설교 말씀은 좀 어느 정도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찬양은 함께 더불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이 함께 더불어 하면 정말 찬양에 힘이 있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은 지존하신 왕이시기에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 그래서 칠 절의 말씀, 육 절의 말씀, 찬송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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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을 찬송하라 막 난리치죠. 이게 막 찬송하라고 하는 것들을 찬양하는 자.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찬송가 또 찬 씨씨엠 많이 들으면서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송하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찬양이 끝인 자들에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가슴에 뜨거움이 있게 하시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영혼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 모레 우리 지체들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기쁘게 참여하게 하시고 또 함께 더불어 나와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